아마간다의 경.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기 전 아마간다라는 한 바라문의 아들이 히말라야 설산에서 500여 명의 제자들과 함께 고행을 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철저히 채식을 고집하고 일체의 육식을 금했습니다. 매년 그들은 소금과 식초를 얻기 위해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그들이 올 때마다 마을 사람들은 성대히 그들을 환영해주고 존경을 표하고 그들에게 많은 보시를 행했습니다. 세존께서 정각을 성취하신 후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시다가 그 마을에 이르러 법을 설하시었고, 세존의 가르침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세존의 가르침을 따르는 재가 제자가 되었습니다. 때가 되어 아마간다가 필요한 물품들을 얻기 위해 다시 마을로 내려왔을 때 마을 사람들의 환대는 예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마간다는 무슨 일이 있었느냐고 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정각을 성취하신 부처님이 출현하셨고 그분이 이 마을에 와서 법을 설하시고 가셨다고 했습니다. 부처님이 출현하셨다는 말에 아마간다는 크게 기뻐하면서 그렇다면 그분은 육식을 수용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세존께서 비린내 나는 음식, 즉 육식을 금지하지는 않는다는 말을 듣고 아마간다는 크게 실망했습니다. 그러나 세존으로부터 직접 그 이유를 듣고 싶어 아마간다는 사와띠의 기원정사에 계신 세존을 찾아갔습니다. 세존께 예를 표하고 난 후 한쪽에 물러 앉아 아마간다는 세존께 왜 비린내 나는 육식을 허용하냐고 물었고, 세존께서는 진정 비린내 나는 것은 생선이나 고기가 아니라 악하고 건전하지 못한 행위를 짓는 것이며, 비린내 나는 것을 삼가는 것은 음식이 아니라 악하고 건전하지 못한 행위들을 삼가는 것이라는 취지로 법문을 하게 됩니다. 세존은 과거 가섭부처님 시절에도 띠사라는 고행자와 가섭부처님 사이에 이와 똑같은 내용의 대화가 있었다고 하면서 그 내용을 일러줍니다. 그 법문을 듣고 아마간다와 그의 제자들은 머지않아 아라한이 되었습니다. 아마간다의 경은 가섭부처님과 띠사 수행자 사이의 대화 내용입니다.
띠사 수행자가 가섭 부처님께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진리를 얻고자 하는 평화로운 수행자는 야생의 수수, 들판의 풀과 콩 알갱이, 새순과 뿌리, 야생의 과일 등을 먹으면서 거짓말을 하지 않으며 감각적 즐거움을 추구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까사빠 붓다시여, 특별한 사람을 위해 사람들이 보시 올린 기름진 쌀과 다른 맛있는 먹을 것들로 잘 요리되고 잘 차려진 음식을 먹는 것은 썩은 악취가 나는 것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악취가 나는 것을 수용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기름진 쌀과 고기 등으로 요리된 것을 먹는 당신에게 그 말은 합당하지 않습니다. 까사빠 붓다시여, 당신이 말하는 악취가 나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까사빠 붓다께서 이와 같이 답하셨습니다. 띠사여, 다른 생명을 죽이고 괴롭히고 다른 생명의 몸을 자르고 묶고 훔치고 거짓말을 하고 사기치고 속이고 간음하고 그리고 삿된 견해를 공부하는 것 등이 진정 악취나는 것이지 단지 고기를 먹는 것이 악취가 나는 것은 아닙니다. 절제하지 않은 채 감각적 욕망과 만족을 추구하며 맛에 탐착하고 청정하지 못한 수단으로 생계를 영위하고 허무주의적인 견해를 가지며 불안정하고 수행하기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이러한 것이 진정 악취나는 것이지 단지 고기를 먹는 것이 악취나는 것은 아닙니다. 거칠고 잔인하며 험담하고 배신하고 동정심이 없고 크게 거만하고 다른 사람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을 정도로 인색한 것이 진정 악취나는 것이지 단지 고기를 먹는 것이 악취나는 것은 아닙니다. 화를 잘 내고 고집세고 적개심을 가지며 허영에 빠져 있고 잘 속이고 질투하고 허풍 떨며 이기적이며 악한 사람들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진정 악취나는 것이지 단지 고기를 먹는 것이 악취나는 것이 아닙니다. 나쁜 길을 가고 빚을 갚지 않으며 다른 사람을 사칭하고 비방하고 거래를 할 때 속이고 비열한 행위를 일삼는 사람이 진정 악취나는 것이지 단지 고기를 먹는 것이 악취나는 것은 아닙니다.
살아있는 생명들에 대해 절제심을 갖지 않고 다른 사람의 재산을 취하고 의도적으로 해를 입히고 비도덕적이며 거칠고 잔인하고 다른 사람을 존경하지 않는 사람이 진정 악취나는 것이지 단지 고기를 먹는 것이 악취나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존재들에 대해 욕망을 갖거나 싫어하고 그들을 공격하고 버릇없이 굴고 죽어 어둡고 비참한 세상이나 지옥에 떨어질 정도의 악행을 짓는 것이 진정 악취나는 것이지 단지 고기를 먹는 것이 악취나는 것은 아닙니다. 생선이나 고기를 먹지 않는다고 해서, 벌거벗고 지낸다고 해서, 머리카락을 뽑아 버리고 지낸다고 해서, 헝클어진 머리를 묶어 기른다고 해서, 죽은 사람을 화장하고 남은 재를 몸에 바르고 지낸다고 해서, 거칠거칠한 짐승의 가죽을 뒤집어 쓰고 지낸다고 해서, 불로 제사의식을 치른다고 해서, 영생을 얻기 위해 온갖 고행을 한다고 해서, 주문을 외운다고 해서, 보시를 베푼다고 해서, 불사를 많이 한다고 해서, 많은 의식을 치른다고 해서 현세의 세상에서 의심을 극복하지 못한 사람을 청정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욕망의 흐름을 잘 제어하고 올바로 잘 알아차리며 참다운 진리 위에 확고히 서 있고 계행의 청정을 만끽하며 지내고 모든 애착과 고통에서 벗어나 사는 그와 같은 지혜로운 사람은 보는 것에 들리는 것에 더럽혀지지 않습니다. 세존께서는 이와 같이 과거 부처님 이야기와 함께 반복해서 그 뜻을 밝히시자 베다와 진언에도 정통했던 그 지혜로운 수행자는 세존의 감미로운 법문의 뜻을 분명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진정으로 악취나지 않는 사람이란 번뇌의 자취에서 완전히 벗어난 사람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잘 설해진 붓다의 법문을 듣고 악취에서 벗어나고 모든 고통을 벗어버린 그 수행자는 세존의 발에 예를 표하고 그 자리에서 세존의 가르침을 따라 출가하기를 청했습니다.